꼬깍이.
응?
계속 축축해.
진짜?
응.
네, 준비하셔서 나오시면 되세요.
아주 신났지 혼자?
아, 무슨 소리야. 나 지금 긴장돼.
난 아프지도 않아서 실감이 안 나거든. 둘의 마지막이 오늘이 끝인가?
아, 엄마님 제발 안 아프게 낳게 해주세요.
네. 근처에 우리랑 추억의 공간이 많은데 여기.
응. 네, 그냥 들어갑니다.
아, 떨려. 어디로 가는 거야?
<laughs>
양수 아니라고 확인받고 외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분만실에 들어왔어요. 음, 너무 무서워.
조금 갑작스럽긴 하지만 음, 어쨌든 양수가 터진 게 맞고 <laughs> 예. 야, 너 이렇게 누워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있어.
어, 떨려. 상상이 안 가. 이게 차라리 지금 아팠으면 모르겠는데 안 아프니까 이따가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확 아파질 거라 한다는 게 말이야.
음.
아, 오늘 만난다고 강유리를? 갑자기? 아, 무서워서 눈물이 나.
음.
나 사실 무통주사 안 꽂는 게 제일 무서워 지금으로서.
어, 어디다 보이죠, 보통?
척추. 그래서 안 맞고 싶었어.
음, 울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 잡아줄게.
배고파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밥 먹고.
촉진제 농도를 좀 더 올렸고 아홉 시 이십오 분. 첫
응, 이제 진통이 좀 와요. 그거 아닌 거.
느낌 뭐?
똥 마려운 것 같기도 하고.
촉진제 들어갔잖아. <laughs>
알았어.
응? 물어볼까? 똥을 싸도 돼요.
아니.
<laughs>
양수가 안 터졌으면 오자마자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양수가 터져버려가지고 지금 이걸 느끼고 있는 거 아닐까?
음.
아, 너무 아파 진짜.
음. <laughs> 뭐, 안 맞는다며. <laughs> 뭐 하세요?
아,
음.
어머, 너무, 너무 조그매.
어, 손 조심하세요. 코 위로 올라가지 않게 이쪽으로 안겨드릴게요.
네.
그렇게 잦지는 않아요.
<laughs>
코 위로는 손 올라가지 않게 해주시고요.
어머, 말이 안 돼.
꼬까, 아, 아, 귀여워. 병아리야?
까가 너는 널 사랑해줄 사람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어.
음, 음, 꼬깍이 아직 안 귀엽지?
축하해. <laughs>
꼬깍이 너 삼 점 삼 킬로그램래.
너 삼 점 삼 킬로그램라고?
아,
까기 오늘 내가 밥 안 먹어서 배고프지 너.
그럴 것 같아, 우리 꽃가가. <laughs> 어, 어, 아기 호랑이야.
고생했어 너도.
어, 어, 아, 괜찮아.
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? 아빠야, 아빠.
응, 아빠야 아빠.
아빠.
귀엽지 아빠. 귀엽게 생겼지. <laughs> 아빠가 지금은 너보다 더 애기같이 생겼다. 너 왜 이렇게 어른같이 생겼어?
<laughs> 내가 뭐라고요?
<laughs>
아기 호랑이에요.
까기 사랑해요.
어우, 어우, 이뻐.
아이, 예뻐.
음.